2도의 날씨. 어제 맨발 걷기 하다가 나무 뿌리에 걸려서 살짝 부딪혔는데 이렇게 피멍이 들었다. 발을 씻고서 양말을 신고 몇 시간 후에 양말을 벗어보니 이렇게 피멍이 들어있었다. 저녁 때 다시 보니 살짝 부어 있었다. 오늘 아침에 양말을 벗어보니 그 위까지 좀 부어 있었다. 발가락 끝에서 발등 살짝 위까지. 그런데 살짝 아프지는 않고 그냥 부어 있어서 불편한 정도로 한의원에 갔더니 해줄 게 없다고 했다. 한 일주일 뒤면 피멍이 사라지라 했다. 괜찮다고 했다. 오전 시간 이 피멍 들어서 병원 오늘 맨발 걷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다가 신발을 걸어 던지고 오늘 걸어 나왔다. 멍든 발에는 구멍 뚫린 양말을 신고 또 멍들지 않은 그냥 발에는 그냥 양말 안 신고 걸어오다가 답답해서 양말을 다 벗어버렸다. 올라오는데 나무 계단에 눈이 녹지 않아 <laughs> 얼음처럼 물과 얼음처럼 섞여 있었다. 엄청 시려웠다. 이거 이렇게 가다가는 이거 안 될 것 같았다. 걱정되었다. 신발도 안 가지고 왔는데 시작했으니까 이제 무작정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었다. 하다 보니 이게 웬일인가. 발이 따뜻해진다. 이게 웬일이야. 이렇게 발이 따뜻하고 편할 수가 있나. 신기하다. 떠오르는 말이 있다. 이렇게 맨발로도 한겨울에, 이렇게 추운 겨울에 맨발로도 이렇게 따뜻할 수 있다니, 행복할 수 있다니. 정말 우리는 무엇을 갖지 않아도 없어도 따뜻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그런 가르침을 배운다. 정말 우리는 벗을수록, 내가 가진 것이 없어질수록 더 편안하고 더 편하고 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이 맨발 걷기 오늘 발가락 그 멍든 것 보면서 그런 채로 양말을 신고 오다가 벗어던지면서 그 가벼운 마음, 벗어던진 그 홀가분한 마음, 발의 자유로움, 거기서 편안함을 느끼고 그 진짜 극도로 차가운 그 냉기가 전해지다, 냉기가 느껴지다가 그게 가라앉고 서서히 따뜻해지는 마음, 따뜻해지는 그 느낌. 정말 이거는 체험해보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 같다. 겨울 어싱, 겨울 맨발 걷기의 묘미가 이런 것이었나 보다. 정말 깨질 듯이 <laughs> 도저히 자신 없는 순간이 오다가 그 시간이 지나면은 그게 15분이었다. 15분 후에는 온기가 돌았다. 오늘 발바닥에. 정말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 도착했다. 아, 햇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다 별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낯설어서 익숙하지 않아서 겁나고 두렵고 무섭고, 그런데 모든 게 다 이게 익숙해지고 이게 이제 본체를 알게 되면 별거 아니라는 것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그 뒤에 행복이 더 이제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밤이 있어 낮이 있고 밤이 가면 낮이 온다. 밤도 좋다. 밤이 밤이 아니다. 밤도 낮이다. 광명이다. 감사합니다.